영훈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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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가면 안 돼. 아니,
오늘 안, 안 갔던 길로 갔다.
일로 온나. 야, 아, 이쪽 싫다, 이.
아, 염소들 봐라. 아따, 염소 많다. 염소, 저. 가자. 장군아, 가자.
요, 요 집이나, 요, 요 집이나 요래 되겠다. 그제? 택배차가 막 두시 땡기라고 막 두 개나 붙어 있더라, 지금 여기.
끌고 가면 안 돼. 들어가자. 가자. 장군아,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장군이 밥은 잘 먹는겨. 밥은 잘 먹는겨.
그래, 안 먹으면은 참치 쪽 계속 가서, 그러니까 지금 저, 저, 사료를, 그, 그, 그때 거는 열한 살 이상이고, 요거는 간을 한 살 이하 해갖고.
응.
큰 개들 먹인 거는 잘 안 먹어.
그래가지고 이제 망한 거던데, 이뭐, 처음부터 내가 뭐, 저녁에 자고 나시면 눈치 싹 보고, 다 따로 다 먹는다, 저거.
응. 저 입이 고급 됐다, 저거. 장군아! 장군아, 이리 와봐라.
오나 빨리 아빠 갖고 와, 빨리 빨리. 빨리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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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, 빨리.
뛰어, 뛰어.
아빠가 빨리 와. 어째, 어째, 어이, 잘한다. 어째, 어째, 어째.
장군아, 이리 와봐. 장군아, 이리 와봐. 오봐. 장군아, 이리 와봐. 옳지, 옳지. 오, 장군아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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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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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장군, 자, 왔나? 아이고, 아이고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